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QA팀 박윤아입니다.
오늘은 어떤 내용을 소개해 주실 예정인가요?
VURIX 1.6.2에서 새로 추가된 기능과 개선된 내용에 대해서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1.6.2 교육에서 처음 알려드릴 내용은 VURIX 로고에 관한 내용입니다. 1.6.2에서 뷰릭스의 제품명을 정확하게 전달하기 위해 간결하게 디자인이 변경되었으며 해당 로고의 이미지 파일은 기능 설명 하단의 경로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사용자 권한 그룹 개편입니다. 각각의 사용자 계정의 설정값을 일괄 적용할 수 있도록 사용자 권한 그룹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이전에는 각 계정에서 일일이 권한을 설정하였으나 1.6.2에서는 권한 그룹을 생성하여 그룹의 권한을 설정하고 계정을 그룹의 하위로 옮기면 설정값이 각각의 계정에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권한 그룹의 설정값이 적용되지만 계정별로도 설정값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전 버전에서 1.6.2로 업그레이드 시에는 Administrator 권한 그룹과 미분류 권한 그룹이 생성되고 최초 업그레이드 시에는 admin을 제외한 기존에 등록된 계정은 미분류 권한 그룹으로 이동이 됩니다. 다음은 권한 그룹을 추가하는 방법입니다. 권한 그룹은 설정, 사용자, 사용자 설정에서 사용자 목록을 선택한 후 우클릭하여 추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권한 그룹을 수정, 삭제, 복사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단 Administrator와 미분류 그룹은 수정과 삭제와 복사가 불가능합니다. 사용자 추가는 권한 그룹에서 우클릭을 하여 사용자를 바로 추가할 수 있으며 권한 그룹에 속해 있는 사용자를 마우스 drag and drop으로 다른 그룹으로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VURIX 1.6.2는 클라이언트와 서버가 동일한 버전으로 설치를 해야 신규 개발된 기능들이 정상 동작이 됩니다. 버전이 다르게 설치되면 호환성 문제로 인해 일부 기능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1.6.2 클라이언트로 1.6.1 서버를 접속하면 로그인할 때와 로컬 탭으로 이동할 때 아래와 같은 팝업이 발생하며 일부 기능을 사용하는 데 제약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1.6.1 클라이언트로 1.6.2 서버를 접속하면 호환성 문제로 인해 사용자 설정 기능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클라이언트와 서버가 동일한 1.6.2 버전으로 설치를 해서 사용을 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는 실시간 모니터링 편의성 개선입니다. 1.6.2에서 추가된 기능은 자동 순환 기능인데 실시간 영상 탭에서 탭과 페이지를 동시에 자동 전환이 되도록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여러 개의 탭과 페이지가 존재할 경우 자동 페이지 전환과 자동 탭 전환 아이콘을 클릭하면 탭 내의 페이지가 자동 전환이 되고 마지막 페이지에서 다음 탭의 첫 페이지로 탭 전환이 되는 기능입니다. 해당 기능을 사용하여 자동으로 전체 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페이지 전환과 탭 전환을 동시에 사용할 경우 페이지 전환 시간으로 해당 기능이 동작하게 됩니다. 다음은 즐겨찾기 자동 모니터링입니다. 즐겨찾기에 등록된 모든 영상을 one click으로 볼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즐겨찾기 내에 자동 순환 기능 버튼을 클릭하면 즐겨찾기에 등록된 모든 영상을 추가 조작 없이 모니터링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로컬 탭에서 글자 크기를 변경하면 설정된 값이 이미지 저장 파일에 적용이 되도록 기능이 개선되었습니다. 또한 이전 버전에서는 실시간 영상에서 마우스 오버 시 상하단 메뉴를 확인할 수 있었던 기능이 1.6.2에서는 해당 영상을 클릭했을 경우 메뉴를 확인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그리고 실시간 영상 탭에 표출된 모든 장비에 마이크를 한 번에 켜고 끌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되었고 고정 PTZ 컨트롤 패널도 추가되었습니다. 클라이언트 좌측에 패널이 추가되었는데 숨기기 버튼을 통해 고정 PTZ 제어 창을 보이지 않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스마트 관제 기능 개선에 대한 내용입니다. 스마트 관제의 객체 분석 아이콘이 영상을 가린다는 다수의 고객 불만이 접수되어 객체 분석 아이콘을 표출 또는 미표출할 수 있도록 설정하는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이 기능은 설정 스마트 관제 기본 설정에서 on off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 관제에서 PTZ touring을 즉시 중지 또는 시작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투어링 중인 장비가 스마트 관제 탭에 영상이 표출했을 때 우클릭을 하여 투어링 중지 또는 시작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스마트 관제에서 셀을 우클릭하면 해당 영상의 즉시 영상 검색 팝업을 창으로도 확인할 수 있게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통합 플랫폼으로 UTP 전송 시 메시지 팝업 알림 창이 추가가 되었고, VURIX 플레이어에서는 16배속, 32배속, 64배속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그리고 클라이언트 로그인 시에 저장된 서버의 리스트들을 정렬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정렬 기준은 특수문자, 숫자, 영문, 한글입니다.
오늘 1.6.2 업데이트랑 신기능 내용들 잘 들었습니다. 혹시 유나 씨가 테스트 직접 해보셨으니까 그 기능 중에 어떤 점이 제일 유나 씨한테 마음에 들었을까요?
1.6.2 교육에서 제일 처음 말씀드렸던 관제 그룹이 추가된 내용인데, 사용자 설정을 각각 안 해도 되고 관제 그룹에서 한 번에 설정할 수 있는 게 제일 좋은 기능인 것 같습니다.
네, 다음번 업데이트될 버전은 몇 버전일까요?
1.6.2 다음 버전은 2.0입니다. VURIX 2.0은 실시간 영상과 스마트 관제뿐만 아니라 주차 관제와 출입 통제, UTC 등 기타 기능들이 포함될 예정입니다.
그 밑에 뭐 써놓으셨어요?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